K-뒤영벌이란 작은 거인이라고 말하고 싶어요. 몸집은 작지만 우리 농업에서 보물 같은 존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농촌진흥청에서 뒤영벌의 국산화를 이끌고 있는 이수진 연구사입니다. 우리 밥상에 오르는 싱싱한 토마토, 파프리카 누가 만들어주는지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바로 이 작고 복슬복슬한 뒤영벌 덕분입니다. 우리 뒤영벌이 어떻게 수입 의존을 벗어나 세계 시장까지 넘보게 되었는지 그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좋은 질문이에요. 뒤영벌은 꿀벌보다 몸집이 크고 털이 많아서 저온이나 빛이 부족한 환경에서도 아주 씩씩하게 비행합니다. 특히 토마토처럼 꿀벌이 없는 꽃에서 꽃가루를 털어내는 진동수분 실력이 예술이에요. 뒤영벌은 꿀벌에 비해 좁은 공간에서 적응력이 뛰어나 비닐하우스 같은 제한된 공간에서도 아주 성실하게 일합니다. 그래서 시설 재배 농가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보물 같은 존재입니다. 네, 맞습니다. 1994년 처음 도입되었을 땐 벌 한 통에 25만 원이나 하던 비싼 수입 뒤영벌이었어요. 하지만 저희 농촌진흥청이 1995년부터 연구를 시작해 2003년 연중 실내 대량 사육을 성공으로 2004년부터 업체 기술 이전을 통해 지금은 국내 생산 뒤영벌의 보급률이 92%까지 높아졌습니다. 가격도 6만 5천 원 정도로 낮아져서 우리 농민들의 비용 부담을 74%나 줄여드렸죠. 현재는 연간 34만 벌무리를 16개 작물에 안정적으로 공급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우리 벌들도 디지털 관리를 받는 시대가 됐어요. 뒤영벌 사육실 환경을 맞추려면 늘 현장에 붙어 있어야 해서 멀리 외출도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스마트 사육 시스템을 도입한 뒤로는 핸드폰으로 사육 공간의 온습도를 실시간으로 확인하여 기준에서 벗어나면 알람이 즉시 울려서 대응할 수 있어요. 그 결과 예전보다 튼튼하고 상품성 좋은 봉분을 15% 더 생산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좋은 뒤영벌을 시설 재배에 투입해 벌들이 일을 잘 하고 있는지 확인하려면 농민들이 일일이 벌통을 열어봐야 했거든요.
하지만 저희가 개발한 스마트 벌통은 그럴 필요가 없어요. 벌통에 인공지능 카메라와 센서가 들어있어 벌들이 몇 번이나 꽃가루를 묻히러 나가는지 실시간으로 체크해 주거든요. 만약 벌들의 활동량이 떨어지면 이 벌통은 이제 교체할 때가 됐어요 라고 스마트폰으로 콕 집어 알려주니 정말 편하죠. 실제로 이 벌통을 썼더니 벌들이 이전보다 1.6배나 더 열심히 움직여주니 열매가 더 잘 맺히는 건 당연한 결과겠죠. 네, 우리의 목표는 명확합니다. 축적된 데이터를 바탕으로 고온과 저온에도 잘 견디는 우수 계통을 보급하고 스마트팜 확산에 맞춘 정밀 수분 기술을 고도화하는 것이죠. 특히 우리가 개발한 스마트 기술은 이미 세계 무대에서 혁신상을 받을 만큼 인정받았어요. 이제 이 고품질 벌과 디지털 기술을 하나로 묶어 K뒤영벌 브랜드로 수출의 발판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우리 뒤영벌이 전 세계 스마트팜에서 활약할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K뒤영벌이란 저는 작은 거인이라고 말하고 싶어요. 몸집은 작지만 우리 농업에서 만들어내는 가치는 약 6조 8천억 원으로 추정될 만큼 큽니다. 이제는 좁은 하우스를 넘어 전 세계 스마트팜 시장을 뒤흔들 준비를 마친 아주 당찬 거인이랍니다. 기후변화로 자연 매개 곤충이 줄어드는 힘든 상황이지만 우리 K뒤영벌이 든든한 대안이 되어 드릴 겁니다. 지속 가능한 먹거리 생산을 위해 농촌진흥청과 우리 작은 일꾼 뒤영벌이 항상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